여진이요, 고! 잘못할 거예요. 어.
되게 성의 없다.
전에 보셨다듯이,
보셨다듯이 그게 뭐야?
전에 보셨다시피, 저, 솔직히 잘 못했죠?
네.
엄마, 엄마는 무슨 역할을 하고 있는 거야?
네. 방청객.
방청객 역할?
청취자다.
이거 no jump! 이거 no jump! 예, 아까 말했다시피 no jump입니다.
예. 예. 이하진이가 잘하는 게 있지. 예. 예를 잘해요.
뭐야?
예.
이거 월 홉 하는 거 보여줄까요?
아니요. 크래미 먹어볼래요?
아, 아니요. 안 먹어요. 이렇게 갈 수 있어요.
아, 좀.
자라. 엄, 엄마 자요 그냥. 이거 지름길 한번 타볼까?
아니요.
지름길 탔다.
안 돼요.
엄마, 엄마는 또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? 아, 어! 점프, 점프, 점프.
음.
이번에 한 번 더 저기 바닥으로 떨어지면은 영상, 예, 끝입니다.
네, 좋아요. 영상 끝이에요.
데미지 무조건 안 입어야지. 이거 보시다시피 이거 지름길 아주 쉽습니다.
아, 시다시피 보시다시피 아주 쉽습니다.
초보 빼고. 엄마 왜 이래? 룰루랄라라 룰루랄랄라라. 아! 예, 영상.